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고 김하늘 양 피살 사건과 관련해 강원도 교육청이 종합대책을 시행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학교 내 CCTV, 비상벨 설치를 확대하고 늘봄학교 운영학교 사각지대에 추가 안전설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귀가 안전도우미를 활용한 동행귀가 지원 시스템을 도입해서 돌봄교실 참여 학생을 보호자에게 대면 인계합니다. 이 밖에 교육부의 하늘이법 제정에 맞춰 교직 적성 인성검사 개선과 고위험 교원 긴급 분리조치, 휴복직 제도 개선 등 관련 제도를 정비한다고 밝혔습니다. 태백시가 세계 권역별 지역균형 미래 발전 계획을 추진합니다. 태백시의 미래 발전 계획을 보면 장성권역은 청정 메탄올 생산을 포함한 미래자원 클러스터 조성과 다목적 에어돔 조성, 실내체육관 건립 등에 나섭니다. 철암권역에는 5천억 원 규모의 연구용 지하 연구시설을 포함해 고터실 핵심 광물 산업단지 조성 등을 추진합니다. 또 시내 권역은 힐링시티타워 조성과 순직 산업전사 위령탑 성역화 사업, 매봉산 산악관광사업, 교정시설 신축 등을 진행합니다. 강릉시가 올해 지역 체육 활성화와 시민 건강 증진을 위해 예산 287억 원을 투입합니다. 강릉시는 관련 예산을 지난해보다 27.5%, 약 62억 원 늘려 생활체육 강화, 스포츠 인프라 확충, 스포츠 마케팅 등에 나섭니다. 강릉시가 올해 시민생활체육 프로그램으로 요트와 서핑 종목 강습과 체험활동 신설, 동계 종목 체험 등을 새로 마련했습니다. 또 도심권 어린이 물놀이장과 경포저류지 파크 골프장을 여름철 안에 조성하고 노암동에는 강릉 남부권 수영장을 오는 7월 착공할 예정입니다. 속초시 금호동 금호 6지구에서 지적 재조사 사업이 시작됩니다. 속초시는 금호동 484-172번지 1원 448필지 7만 5천 제곱미터 규모의 대상지에서 지적재조사 측량과 경계 설정 협의 등의 절차를 거치기로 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